<laughs> 대표님, 기뉴다님이 먹튀했어요. 일러야지. <laughs> 대표님, 기뉴다님이 저 먹, 먹튀당했어요. 기뉴, 기뉴다님 좀 혼내주세요. <laughs> 먹튀 기뉴다가 이런. <laughs> 몇 개? 아니, 저한테 막 춤 시켜놓고요. 같이 게임한다고 하고 그냥 튀었어요. <laughs> 아, 웃겨. 아, 아, 진짜 웃긴다. 내가 다음 주에 부산 가니까 잡아다가 족칠게. 아우, very nice. 야, 항아리 깨진다. 우리 대표님이 복수해주신다. <laughs> 잡아다가 족친다고 해주셨어, 우리 대표님이. 야, 진짜 너무 든든하다, 갑자기. <laughs> 진짜 너무너무 든든하다. 빨리, 빨리 피셜 날려. 기뉴다님, 긴장하라고 빨리 날려. <laughs> 복수전, 스포빵 내가 해줄게. 천 개야? 기뉴다님 어디 갔어? 기뉴다님 디스코드 받으세요. 디스코드 지금 걸게. 지금 받으세요. 기뉴다님,
예.
대표님이 즉석 스폰 제안하셨습니다.
네. 대, 대표님이 스폰 제안하셨다고요?
네, 연지가 이기면 내가 바로 쏘고, 항아리가 이기면 케빈 런.
네.
<laughs>
아, 진짜 그런 게 뭐, 대표님 물쏘시네. 일단 갑시다.
뭐라고? 야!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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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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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갑시다. 들어오세요.
아, 이번에 아까처럼 세계, 아까 말대로 세계 비전 해줄 거죠?
들어오세요. 아, 일꾼 두 개요. 세 개 안 됩니다.
아, 세개 해주세요. 진짜 제가 두 번이나 졌잖아요. 이번에 진짜 해주세요. 튀었잖아요, 솔직히. 한번.
아, 싫어요. 두 개요.
대신 절대 센터게이트 안 할게요.
싫어요. 두 개요.
와, 진짜 성나가네?
성 나간다고? 어쩔 끼인데. <laughs>
와!
우와! 들어오세요.
아니, 이분 진짜 이거 완전 향아치네, 향아치.
들어오세요. 아니, 아니, 방 만드세요.
저기요, 향아치.
아니, 방 만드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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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향아치.
연들연들, 연들연들 거리지 말고 빨리 들어오라고요.
와, 진짜 이거 성나가네, 진짜.
와, 니 내가 똥 나갔는데 또? 갑시다. 방 만드세요.
야, 진짜.
진짜 아가리로 패드리고 게임으로도 패드릴게요.
나 완전 진짜 집중해서 한다, 진짜로.
와, 진짜 뭐예요? 와, 진짜 뭐야?
안 봐드립니다, 진짜.
응 아니? 응 아니? 집중해도 개처발리죠? 응 아니죠 아니죠. 집중해도 개처발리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또 인 망한 인생님도 감사합니다.
야, 항아리 부신다, 진짜. 부신다, 이번에 진짜 부신다.
어, 아니죠? 응 아니죠? 응 아니죠? 응 아니죠?
이악 물고 한다, 이번에는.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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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의 노비전 어때 그러면?
아이, 빨리 하세요. 비전 키세요.
응 싫어. 아 비전이요?
빨리 키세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
빨리. 양아치 짓 하지 마세요.
알았어.
빨리 키세요.
양아치를까지 올라왔어?
아니, 항아치 진짜. 이거 항아치 좀 입에 착착 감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잠시만. 아니 아까 전 나보고 전투모 육십오라고 하질 않나, 뭐 양아치라고 하질 않나. 사람을 쓰레기로 만드네.
사실이잖아요. <laughs>
<laughs> 아주 나이스 유튜브 박제. 아주 나이스 유튜브 박제. 이번에 지시면 그거 하세요. 리액션 하나 더 하세요.
아니, 비전 키세요. 안 키면, 지금 안 키면 안 해. 안, 안 키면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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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거 진짜 노양심이야. 일꾼, 일꾼은 제대로 뺐어요, 솔직히?
킨다. 아 뺐지 당연히.
안 뺐을 것 같은데?
뺐어.
이 정도 향아치면은 이거 안 뺄 수도 있어. 빨리 키세요.
알았어 켰어. 간다. 출발했어.
즉이야.
아 진짜. 아 점심시간이라서 그래.
즉이야! 향아치님, 전투모 육십오, 빨리 켜!
점심시간이라서 그렇다고요.
아니, 전투모 육십오 빨리 키라고. 머리만 크면 다야? 머리만 크면 다냐고.
점심시간이라고. 잠시만!
머리만 크면 다냐고.
출발했다고 했다. 출발했다고 했다.
<laughs> 머리만 크면 다냐고. 빨리 키라고.
켰어요.
아니, 빨리 켜. 아, 진짜 이딴 식으로 하지 말고 꺼져 있어.
켰다고! 꺼지라고? 싫은데? 안 꺼질 건데?
저기요, 저 진짜 나갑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쫄아버렸죠? 단단히 쫄았죠? 아무것도 못했죠? 완벽하게 쫄아버렸죠? 기선제압 제대로 해버렸죠? 전투모 육십오 말 없어졌죠?
전투모 육십오. 대답 안 하냐? 야!
너 방금 뭐라 그랬냐?
야!
야, 나 육십오 아니라 그랬지?
응, 육십오?
나 아니라고 했다.
응, 육십오?
아니라고.
응, 육십오?
야, 아니라고.
응, 육십오?
와, 또 이러네. 양아치다.
<laughs>
또 시작이다. 와.
저기요, 육, 육십오 씨. 육십오 씨. 육십오 씨, 저기요.
와, 진짜 양심 없다, 진짜. 씨.
육십오 씨. <laughs> 아야, 아프잖아.
아프라고 한 거야, 멍청아.
아프잖아.
아프라고 한 거라고, 멍청아.
<laughs> 전투모. 육십오 씨. 뭐 하세요?
육십오 아니라 했다.
저기요, 뭐 하세요?
게임한다, 임마.
게임 하는 거 맞아? 뭐야, 뭐 하는 게 없는데?
맞다, 임마.
하는 게 없는데? 발로 해?
너 뭐 하는데, 임마.
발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너 아홉 시 지금 넥서스 지금 게임 끝난 거야. 분명히 얘기했다. 게이트 하나밖에 안 짓네, 또. 미친듯이 멀티 먹으려고. 아홉 시 멀티 지었지?
어, 어, 아, 제발 가지 마세요, 아홉 시로.
어? 먹지, 너?
제발! 제발!
어, 먹었지. 왜 진짜.
제발!
와, 진짜 생각 없이 게임하네. 아홉 시 바로 먹는다고?
응, 그건 너.
어? 뭐야? 뭐, 뭐야?
그건 너. 와, 진짜 노양심 게임 하네.
왜, 내 뭐 했는데?
말이 돼, 이게?
뭐가 말이 안 되는데?
와, 진짜 성나가네. 아! 항아리 대고아리? <laughs> 야, 케빈님 이겼어요, 대표님.
삼 판 이전이잖아요.
아까도 단판 했잖아요. 무조건 단판입니다.
<clears throat> 뭔 소리야, 삼 판 이상이었잖아요.
이겼다!
하면 안 되잖아. 대, 대표님, 삼 판 이전이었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대표님, 이 전판에도 제가 졌더니, 어?
대표님, 삼 판 이전이었어요. 대표님, 삼 판 이전이었잖아요.
단판이라고 우기더니, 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laughs> 항아리 깼다! 우리 항아리 깼다! Nice, nice, nice. 게이드. 아무것도 못했죠? <laughs> 아무것도 못했죠? 전투모 육십오 할 게 없죠? 머리만 크죠? 대가리만 크죠? 그저 대가리만 크죠? 대가리? <laughs> 아, 우리 대표님 감사합니다. 속이 다 시원합니다. 속이 뻥 뚫린다. 어우, 신난다. 신난다. 항들항들 중이죠? 우리 반시토님 감사합니다. 항들항들 중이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주 그냥 항들항들 중이죠? 우리 대표님 스포 정말 감사합니다.